소녀도감 세라 편이야. 안녕. 엔젤 V 세라야. <laughs> 엔젤 V로 만나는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어색하다. 잘 부탁할게. 시작! 1. 프로필. 이름 세라. 이름 좀 이쁜 것 같아. <laughs> 직업. 데뷔에 실패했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피겨 선수로 남게 되었네. <laughs> 슬픈데 나 옆에 슬픈 표현만 좀 할게. <laughs> 그리고 신체. 키가 165고 몸무게가 44야. 완전 환상의 몸무게지. 그리고 혈액형은 균형이야. 보통 이제 피겨를 하려면 어느 정도 균형이 필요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당연히 균형을 잘 사실 못 잡아. 그래서 12만 5217등인 거야. <laughs> 매력 포인트는 친해지면 흘러나오는 은은한 똘끼? <laughs> 은은한 똘끼. 계속 흘러나올 거니까 각오해. 2번 생애. 얼음별에서 피겨스케이팅 선수로 활동했다. 랭킹 12만 5217등이다. 최근에 좀 밀린 것 같더라고. 12만 5220등으로 밀렸어. 괜찮아. 괜찮아. 아, 안 괜찮다. 안 괜찮다. 어떡하니? 안 괜찮은 것 같아. 나 데뷔할 줄 알고서는 그냥 괜찮은 것 같았는데 안 괜찮다. 나 이거 노력해서 앞에 있는 12만이라도 좀 빼고 올게. 피겨로는 1등을 하지 못했지만 피겨보다 더 재능 있는 노래로 1위를 하기 위해 소녀리버스에 지원했다. 지원했었다. <laughs> 지원했었다. 친해지면 흘러나오는 은은한 똘끼 부분이 좀 후반부에 풀려가지고 마음이 아려오긴 하는데 근데 그래도 노래하는 모습은 많이 보여준 것 같아. 많은 분들이 좀 알아봐 주신 것 같아서 고마워. <laughs> 3번 활동. 1대1 데스매치 세라 대 화이자. 세라 대 화이자는 유일한 다이아 대전 겸 메보 대전답게 사실상 결승전이라며 가장 큰 기대를 받았다.
세라랑 화이자.
세라랑 화이자.
세라님이랑 화이자님.
화이자랑 세라님.
화이자랑 세라.
사실 서울의 달이 나 세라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곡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애드립 라인이나 저음을 다 보여드릴 수 있어서 누구랑 붙어도 이기려고 <laughs> 짠 거였어. 사실 필승 서울의 달이었어가지고 그거를 화이자님이랑 할 때 사용을 해서 미안해요. 근데 화이자님 진짜 제가 많이 좋아합니다. 네, 두 다이아의 대결은 와처들의 몰표로 <laughs> 세라가 승리했다. 읽으면서도 참 예! <laughs> 기쁘지만 기쁜데 슬프네. 이거 뭔지 아세요? 약간 웃프다. 하지만 기뻐요. 기쁜 마음이 커요. 왜냐하면 우리 투표해준 러버스와 와처분들의 그게 있었으니까. <laughs> 근데 화이자님 사랑해요. 아이 모순 덩어리 어떡하지? 미안해요.
또 메보 대결의 인연으로 결선에 엔젤 V가 된 화이자가 응원하러 왔습니다.
세라님을 저 자리가 제 자리일 수도 있었는데 말이죠.
어머나!
아, 이거 봐. 사실 여왕으로서 이렇게 오구오구 해주는 느낌으로 응원하러 왔어.
진짜로 번호 딸 거예요.
실패했잖아. 어쩔 거예요. <laughs> 화이자님을 못 뵀어요. 진짜 화이자님 번호를 너무 따고 싶은데 연락 주세요. 0105 네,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진짜 화이자님 진짜 제가 많이 좋아합니다. 3-2 본선 소녀대전. 어떤 파트를 맡아도 킬링 파트로 소화할 수 있다며 보컬에 자신감을 내보였다. 제가 이런 말을 했군요. <laughs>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어떻게 소화하냐에 따라서 그것이 킬링 파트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편곡 회의 중 재즈 버전 너랑 나를 선보였다가 바로 <laughs> 자신감이 사라졌다. 아, 그니까요. 제가 그래도 샤밥까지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너랑 나랑은 지금 샤밥두비 샤밥두비.
두비두밥을 하면서 자신감이 떨어졌거든요. 이때부터인가 세라가 좀 말이 없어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너랑 나에서 낮은 음역부터 높은 음역까지 모두 소화하는 폭넓은 보컬 실력을 뽐냈다.
내 이름 불러줘. 너랑 나랑은 지금 안 되지. 시계를 더 보채고 싶지만
제가 원래 <laughs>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변성기랑 성대결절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laughs> 목소리가 의도치 않게 많이 낮아졌는데 그래도 이제 연습을 해서 음역을 높였죠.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서 음역이 넓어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좀 감사한 것 같아요, 변성기한테. 세라는 탈락자 후보였으나 6위로 생존했으며 어베너스 팀은 전원 생존했다. 우!
결선 진출 6위는 바로 세라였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세라.
어베너스! 보고 싶어서. 우리 팀 다 살아남았어.
오, 세레나. 저 어베너스 팀 진짜 진짜 너무 좋아해요. 저희끼리도 사실 그 얘기를 했었잖아요. 보컬 어벤져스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어베너스로 나온 거기 때문에 결과가 있었어야 됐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결과로도 이어져가지고 그냥 뭐 어베너스가 어베너스 했다 였습니다. <laughs> 3-3 결선. 아, 이거는 근데 저도 좀 만족. <laughs> 세라는 운명처럼 해서 최고 고음 파트를 맡아 수준급 보컬 실력을 증명했다.
않아요. 나는 하나뿐이죠. 너와 내가 부를 노래 아름다워져 쏟아진
근데 제가 사실 이 곡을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욕심이 생겨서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 노래 후반부에 나오는 애드립을 쟁취하고자. 아마 그게 3옥타브 G나 G#인가 할 거예요. 그거를 내려고 많은 노력을 했죠. 아쉽게도 결선 무대를 마지막으로 소멸했... 이 다음에 이게 나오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높은 유튜브 조회수를 <laughs> 기록했다. <laughs> 그리고 뭐 네일을 해가지고 타자가 안 쳐지네. 아유, 이거 네일을 다 뽑아드리는 거 해야지. 마지막으로 소멸은 했지만 강렬한 인상은 남겼다 <laughs> 라고 제가 수정을 했습니다.
최종 순위는 몇 위로 생각했어?
저는 정확히 7등 예상했습니다. <laughs> 딱 럭키 세븐이고 제 그때 투표 번호도 7번이었고 온라인 투표가 8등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베너스 팀 무대하고 6등으로 올라갔고 좀 종합해봤을 때 평균적으로 7등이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꼴등을 했더라고요. <laughs> 그럴 수가. 저희 엄마도 투표하고 아빠도 투표하고 사촌 언니도 투표하고 큰아빠도 투표하고 큰엄마도 투표하고 다 했는데 10등이어서 그래도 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를 알아봐 주신 모든 러버스 분들과 또 다른 팬분들께도 충분히 감사하고 앞으로의 본캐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3-4 종합평가. 자체평가 다이어티어 3위로 그니까 3위로 시작했는데 예선 8위, 본선 6위, 그리고 결선 무대까지 진출했던 세라의 소녀 X는 위클리의 먼데이로 밝혀졌습니다. 네, 1위 꼭 하고 싶었는데 <laughs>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고 처음 시작했을 때는 몰랐는데 다이어티어 3위를 하면서 아, 이러다 데뷔하겠는데 싶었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됐지만 위클리로서 먼데이로서 1등 위클리, 1등 먼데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라로서는 절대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완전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긍정 걸, 그래서 분량 up girl. <laughs> 재밌게 편집을 해주시려고 찾아봐 주셔도 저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았어요. <laughs> 죄송해요. 네. 아, 근데 피버스 소녀들이 위클리보다는 후배인 거잖아요. <laughs> 아니, 죄송해요. 그냥 러버스로서 영원히 응원하겠습니다. 진짜로 곡이 너무 기대가 돼요. 왜냐하면 전 정말 너무 놀랬던 게 소녀리버스 하면서 곡의 퀄리티들이 다 너무 좋은 거예요. 약속해, 시간은 태워가지고 널 막 데리러 가 그거랑 운명처럼 이 세 곡이 다 너무 좋아서 데뷔곡도 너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열심히 또 들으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갈까요? 네, 4번 성격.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다. 진짜 맞아요.
안녕.
하세요. 내가 좀 낯을 많이 가리거든. 잘할 수 있겠지?
친해지려면 최소 3번 이상 봐야 한다. 오래 안 보면 가족과도 낯을 가린다고 라고 써있는데 정확합니다. 그래도 엄마 아빠랑은 좀 덜 가리는 편인데 친동생이랑 낯가리고요. 진짜 친한 친구들도 만나서 한 2분 정도는 낯을 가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키의 가희 패러디에 세라는 죽이자 성대모사로 답했다.
야, 세라야.
네.
가수가 하고 싶어? 가수가 하고 싶어?
전 열심히 했는데 제 연습 과정은 안 보고 결론만 보고 제 꿈을 이렇게 부정당한 기분이라서 좀 속상?
은은한 똘끼를 이제 슬슬 보인 거죠. 이때부터 슬슬 저는 낯을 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때가 아마 3번 이상으로 만났던 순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낯을 풀고 있었는데 늦었죠. <laughs> 늦었습니다. 아, 근데 저 펭수 성대모사 할 수 있어요. 세라야, 세라, 먼데이, 나 월요일 좋아해. 뭐 <laughs> 이런 거.
헤이 세라, 세라야.
너무 똑같죠? 어떡해? 5번 특징. 5-1 국민 내보. 어머나! 좋다 이거. 좋아요. Good. 23년 효도송으로 엑소의 마마를 불러 음악적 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줬다.
Careless, careless, shit anonymous, anonymous, partless, mindless, nobody care about me. 바꿀 수 있다고 바꾸면
효도송 마마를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본캐 팬분들도 정말 좋아해 주세요. 네, 제가 좀 목소리를 진지하게 하다가도 careless, careless 이랬던 것 같아가지고 세라가 여지껏 보여드리지 않았던 모습이었어서 댓글로도 세라 맞냐고 해주셨었는데 재밌었습니다. 세라는 노래, 춤, 랩이 다 가능한 올라운더라고 한다. 맞아요. 근데 되게 아쉬운 거 하나 또 있었던 게 세라가 춤추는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되게 끝나고 나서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캐서린 춤추는 거 보면서 정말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 싶었는데 저는 이제 그런 노력을 노래에 쏟은 거죠. 5-2 키보드 워리어. 말하는 것보다 타자를 치는 것이 더 편한 듯하다. 맞아요. 근데 지금 네일에서 오타 장렬 엄청나네. 어베너스 라이브 때도 팬들과 낯가려서 <laughs> 말 대신 채팅으로 활발히 활동했다. 노래 중에서도 한 손으로 유려하게 키보드를 치며 팬들과 소통했다. 저는 근데 이게 진짜 왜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노래를 하면서 키보드가 원래 잘 안 되나? 좀 신기했습니다. 아, 이렇게라도 또 하나의 이미지를 얻어가는구나 싶어서 정말 다행이었고 이렇게 주목받을지 몰랐습니다.
커뮤니티 고정닉이 있는지 의심하던데.
아, 있죠, 있죠. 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라는 다 보고 있어요. 뭐 말씀하시는 그 모든 것 다 보고 있습니다.
말조심 언제나. 6번 여담. 머리에 굴렁쇠를 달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다? 그거 왕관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 굴렁쇠 아님. 굴렁쇠 아님. 근데 그게 뭘까요? 이제 천사링 달린 거죠. 아, 뭐 위에 자꾸 늘어나네요. <laughs> 나중에 뭐가 생길지 정신줄도 생길 것 같아요. 놓치마 정신줄처럼. 그 위에 천사링까지 달렸으니까 그 두 개로 조만간 묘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버육대에서 정말 유례없는 똥촉이라 보는 이들을 마음 아프게 했다. 왜냐면 제가 이제 드디어 내 차례가 왔는데 리엔이 드디어 나한테 그걸 줘서, 리엔이 아니었나? 리엔 다른 팀이죠. 헷갈렸네. 그러니까 리엔만 자꾸 오니까 짜루를 <laughs> 까먹지. 아무튼 <laughs> 내가 이제 출발을 해서 하면 되는데 진짜
점프.
발이 닿자마자 떨어진 거예요.
뭐야!
그 다음 것도 아마 근데 저는 저희 팀이 이길 수 없었을 것 같아요. <laughs> 저 때문에.
와, 난 어차피 못할 운명이었어.
7번 소녀러버스. 소녀러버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은 너무 많은데 우선 타자로 먼저 치겠습니다. 네, 소녀러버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은 우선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어요. 끝까지 투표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세라는 이렇게 인사드리지만 세라 같은 먼데이로 다시 봬요. 항상 아프지 말고 사랑해요. 이다. <laughs> 네, 이렇습니다. 소녀도감 세라 편 어떠셨나요? 이제야 조금 낯가리는 게 사라져가지고 입도 터지고 막 아무 말이나 하기 시작했는데 벌써 이별이라니까 진짜 너무 아쉬운데요. 앞으로의 세라였던 먼데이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편에는 소녀리버스 대표 반전 매력의 소유자가 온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도 꼭 보기로 약속해. 안녕.